기사에 작년에 갔던 동굴이 라는 곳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일명 Amazing Beach and Cave. 가격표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화장실도 돈을 내야 하네요. 매표소에 이름을 적고 돈을 내면 직원이 안내해 주어요. 들어가 보면 beach도 있고 로컬 리조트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동굴 입구가 있고 Amazing Island Cave, Amazing Island Cave. 동굴 입구에 신발을 벗어놓고 들어가야 합니다. 수영을 한다고 하면 구명조끼를 입고 직원의 안내를 받고 들어갑니다. 직원의 안내에 따라 수영 후 잠수를 해서 안에 들어가요. 아주 잠시만 수영하는 거라 힘들진 않습니다. 물이 완전 완전 맑고 깨끗합니다. 가재인가요? 새우인가요? 하여튼 물이 맑으니 생물이 있어요. 한두 마리가 아니네요. 물속을 가까이 보면 작은 물고기도 있어요. 직원의 안내에 따라 다시 나오면 됩니다. 카모테스 섬에는 몇 개의 동굴이 있습니다. 어메이징 동굴은 좀 작은 편이에요. 작년에 갔던 티무브 동굴이 더 크고 더 내려가야 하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티무브 동굴을 추천합니다.